안녕하세요. 이번에 할 게임은 Bleak Sword라는 게임인데요. 2019년 9월 애플아케이드 발표와 함께 출시된 아주 오래된 게임입니다. 새롭게 업데이트가 있었는데요. 한 개의 새로운 챕터와 두 개의 적, 그리고 한 마리의 새로운 보스전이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5장까지만 플레이했기 때문에 새로운 챕터를 할 수는 없고요. 이왕 다시 하는 김에 6장 지하감옥을 플레이해보았습니다. Bleak Sword는 작고 저주받은 디오라마 전장을 넘나들며 고군분투하는 다크 판타지 액션 게임입니다. 영웅들은 9개의 긴박한 챕터를 여행하며 숲, 늪, 던전에 있는 모든 생물을 격파하여 전설적인 절망의 검의 저주를 풀어야 합니다. 위협적인 수호자들과 마주치기 전에 강력한 마법을 시전하고 유용한 아이템을 찾아내고 캐릭터의 레벨을 올려야 합니다. 레벨 올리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이 게임의 조작은 아주 간단한데요. 이동 외에는 단 2개의 버튼 또는 터치만 사용합니다. 적당히 회피하고 패링을 하면서 공격을 하고 보스전을 넘기면 새 챕터를 클리어하게 돼요. 6-5레벨은 조금 어려웠는데요. 버튼을 꼭 누르고 있으면 한번 강화를 하는데 대충 공격하면 쉽게 물리칠 수 있어요. 해골이 쏘는 4번의 발사체는 회피로 계속 피해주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어느덧 지하묘지 7번째 레벨입니다. 비슷한 적들이 계속 출몰합니다. 아직 이 게임 해보지 않은 유저라면 꼭 플레이해보세요. 단순한 화면 같지만 상당히 잘 만들었고 평도 무척 좋은 게임입니다. 아이템을 발견하면 두 개를 소지할 수 있으니 원하는 아이템이 나오면 능력 강화를 해주세요. 혹시 죽으면 모든 아이템과 경험치를 잃게 됩니다. 그때 다시 그 레벨을 플레이하면 경험치와 아이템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지하감옥 보스전이네요.
큰 해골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공격하지만 그렇게 어렵지는 않네요. 정말 괜찮은 게임이니 예전 게임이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플레이해보세요. 추천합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적은 시청자를 가진 영상 제작자에게 큰 힘이 돼요. 감사합니다.